그렇게 들어오신 분들만 이제 또 그렇잖아요. 그쵸? 어떤 분 친추 넣으셔서 그냥 제가 받고 그걸로 들어오시면 형평성에 어긋나니까 공평하게 다들 들어오셔야죠. 이거는 유닛을 좀 많이 잘 알아야 되네요. 근데 자기 종족 걸리는 거 그거 랜덤이죠? 아까 랜덤인 거 같은데. 플토? 플토에서 그런가 아까?
로딩 실패! 농담이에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어이씨 놀랬네. 아. <laughs> 로딩 실패라길래. 아 진짜 개쫄았네. 개쫄았잖아. 기본 라운드, 확장 라운드, 기본 라운드. 네, 기본. 아까 축소가 진짜 너무 짧긴 하더라고요. 네, 기본. 랜덤 팀? <laughs> 랜덤. 맞네. 어떻게 들어오셔도 랜덤이긴 하네요. 1팀이든 2팀이든. 맞네. 아까 그것도 상관없었네. 아, 맞다. 랜덤 있었네. 아, 하긴. 이게 초반엔 다 질러 뽑고 그래야 되나봐요.
데저트 스트라이크 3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게 왜 풀토만 걸리지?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선택이 가능해요? 벌써 해버렸는걸요. BJ 플러스 구독자. <laughs> 아유, 저희 팀도 그 구독자 있거든요? 아, 그래요.
곧 게임이 시작됩니다.
아, 뭐 저 풀토 좋아해요. 괜찮아요. 네, 저 풀토 좋아하거든요.
광물이 내 목숨을 라이어에.
뭐야, 뭐 갈 수 있어요? 아, 뭔가 했네. DP? DP는 뭐예요? 후원? 아, 수집품 모으는 거구나. 그래, 이런 거는 좀 공평하죠. 그쵸, 저장소.
내 목숨을 라이어에.
뭐야, 중장갑부터야? 초반부터 중장갑 가시네. 근데 이겼네? 왜지?
영생은 나 아담
<laughs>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여기는 생체, 경장갑, 기계.
공허는 차가운 것.
잠시 후 당신의 턴입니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사도 뽑으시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사도라. 경장갑, 생체, 강함, 경장갑.
첫 번째 차소는 굴하지 않으리라.
밑에 둘까? 중앙에 둘까?
아르타니스를 우린 하나 나 영상은 우리는 아이어의.
우리가 전진할 말하시오, 집행관.
내 능력을
아, 중앙에 둬야지. 이게 중앙으로 가네. 경장갑, 기계, 중장갑.
원하는 바를 말하라.
시 추적자 좋네요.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전투가
추적자 쓸만한 것 같아.
원하는 바를 말하라.
경장갑도 나오고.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잠시 후 당신의 턴입니다.
명령을 내려라.
내 목숨을 아이어에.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전진할 곳은
파수기도 있어야 될 것 같고. 와, 뭐 막 터지네. <laughs> 와우, 뭐가 막 터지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아이고, 늦게 나왔네 내가.
말하시오, 집행관.
중장갑 많이 나오시네, 빼꼼님. 저는 추적자 2마리긴 한데 괜찮겠죠?
내 능력을 원하는가?
명령을
나는 월식의 목소리다.
중장갑 터지고. tier up 가요. 유닛 그 정도면 될 듯. 아, 벌써 tier up을 가요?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업그레이드 완료.
Tier up 합시다.
공허는 차가운 것. 연구 완료.
잠시 후 당신의 턴입니다.
섞어주면 좋아요. 예, 그래서 하나 넣었어요.
원하는 바를 말하라.
업그레이드 완료.
아이고, 이거 잘못 눌렀네.
말하시오, 집행관.
아, 근데 이거 굴러가는 거 맹독충 이게 딜이 잘 들어가네. 녹는다. 여기 중장갑 3마리여서. 내 거네요.
명령을 내려라.
이게 잘 터지네. 계속, 계속 터지네요. 방어력 이거.
업그레이드 완료.
아니, 근데 중장갑 많다. 중장갑 많은 뭐다?
아군 사일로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다? 뭐지? 생체. 생체? 저거 생체인가? 생체네? 악한 가면 되겠네요. 감멸자를 넣으세요? 저게 생체가 많은데? 중장갑. 저기요, 중장갑 좀 넣어야겠다.
잠시 후 당신의 턴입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아군 사일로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백광물. 갑자기 백광물 들어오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닥템 하나 섞어주면 저 팀 귀찮지 않을까요? 닥템? 괜찮은데요. 좀 이따 이거 넣을게요. 와, 근데 쭉 밀리네. 너무 밀린다.
레드팀 사일로가 파괴되었습니다.
벌써 터진다고? <laughs> 빨리 터지네. 일꾼으로 폭탄을? 폭탄을? 이 폭탄이 뭐예요 이게?
위험 지역에 진입하였습니다.
뭐지 이거? 악한, 그냥 악한 섞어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합체가 완료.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멸자 악한, 예, 악한 넣고. 필드 절반 기준으로 아군 진영 내 모든 전용기 파괴합니다. 아하.
잠시 후 당신의 턴입니다.
아칸을 좀 계속 넣어야겠는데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그러게요. 폭탄 찬스 같은 느낌이네요.
위상 수정 중.
중장갑 좀 많이 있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연구 완료.
폭탄 신중하게 써야 돼요. 예, 그래서 그냥 안 쓰고 남겨놨어요. 생체, 생체, 생체. 생체 녹여야 될 것 같은데?
카사 대템플라. 영원한 영광을 위해
생체, 생체.
카사 대템플라.
울트가 버텨야 저그님이 3tier 가서 울트라 뽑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좀 버티기가 힘드네요. 그러게요.
잠시 후 당신의 턴입니다.
와, 이게 계속 저그 라인을 못 버티네요. 예. 이분이 그건데 지금 뭐 골고루 뽑으시긴 했는데.
위상 수정 충전.
아, 중장갑 죽이는 게 히드라인가봐요? 녹네, 중장갑이. 다행이다.
카사 대템플라.
블루팀 사일로가 파괴되었습니다.
여기도 터졌네, 하나. 기계 중장갑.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아, 칭호가 많네. <laughs> 칭호가 많이 많네요.
지혜는 역경으로부터.
압도적인 힘으로.
오샬라스
범위 능력? 이거 뭐지?
때가 왔다.
업그레이드 해봐야지. 상대 유령 쓰네? 유령 써요? 유령 쓰면 이 친구 이렇게 뽑아놓죠.
잠시 후 당신의 턴입니다.
유령 쓰는지는 어떻게 알았어요? 보이나? 아, 그 보이나? <laughs> 이런 걸 모르니. <laughs> 이런 걸 모르니.
우리가 전
중장갑, 공업 포격기. 또 하나 뽑고 싶은데? 뽑아놔야지.
탄광핵 가동.
EMP요? 아, 앞에 생체가 많네 이분은. 바이오닉으로 녹지 않을까? <coughs> 아, 맞네. 여기 있구나 유령. 녹였음, 녹였음. 게이드. 녹았네. 게이드, 게이드. 아, 근데 쉴드 확 따네요 한 번에. 그렇네요, 그렇네. 방어력과 보호막을 증가시키는 능력을 사용합니다. EMP는 뭐 막을 수 있는 게 없나요? 수호 영역? 너무 팍 죽는데 저게. EMP를 막을 방법은 없어요? 없나? 일단 뭐 이거는 섞어 놔야 될 것 같고. 많은 없네.
카사 대템플라.
고위 기사를 덜 뒤로 배치할 수밖에 없어요. 최대한 덜 맞게. 아, 돈 빨리 써야 할 듯. 아, 빨리 제가 써볼게요. 그럼 불멸자 좀 많이 할까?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중장갑, 중장갑 기계 거대. 중장갑 많은데? 역시 중장갑은 불멸자.
탄광핵 가동.
아, 잘못 만들었다. <laughs> 그럴 수 있죠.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아칸도 EMP 맞으면 치명적? 아칸도 뒤로 빼고.
아르투 우리에겐 우리는 우리의 힘, 우리는 다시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잠시 후 당신의 턴입니다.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나는 어둠에 내 능력을 원하는 지혜는 생각이 확 내 임무는 어둠을 우리의 힘을 바치리.
아이, 뭐 이런 거 한번 써볼까?
성공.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유닛 팔 수도 있어요? 아! 아, 그래요? 근데 팔면 손해 아니에요?
반드시 복수하리라.
아이, 팔면 좀 손해네. 그냥 쓸게요. 팔면 손해네, 많이. 와, 이건 뭔데 공격력이 세지? 진짜 세네. 탑이어서 그렇구나. 중장갑 녹지 않을까, 이걸로? 오, 이거 뭐지? 이거 좋네? 좋네, 좋네. 손빼니 팀이 유리함. 이 정도 밀면 많이 유리한 것 같은데? 그쵸?
우리는 다시 만들어져.
울다라 마라카.
3tier? 선봉대 이거 좋은데?
때가 왔다. 반드시 복수하리라.
잠시 후 당신의 턴입니다.
비켜.
때가 왔다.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뭐 업그레이드 할 게 없네?
위상 수정 중.
뭐 있나? 뭐 있네.
연구 완료. 인도하라.
3tier를 올려야 돼요, 저희는? 안 올려도 될 것 같은데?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T.
카사 대템플라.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내게 죽음을 허하라.
이제 싸우고 있네? 오, 이거 뭔데? 계속 뒤로 가지, 애들이? <coughs> 탱크가 원래 날아요? <laughs> 애들이 계속 빠꾸하네? 어우, 탱크. 중장갑 녹이네요. 야, 녹아라. 그거 업그레이드. 아, 업그레이드예요. 유닛 공업 해줘야 될 듯. 아, 맞다. 이거 해야 되네.
잠시 후 당신의 턴입니다.
관광핵 가동. 위상 수정.
애들이 중장갑이 많아서.
때가 왔다. 업그레이드 완료. 카사 대템플라.
이제 저그가 잘 미는 것 같은데요?
여기는 완전 중장갑이네.
알겠습니다.
오씨, 이거 뭐야?
업그레이드 완료.
<laughs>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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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 보는데? 공방업 찍고, 공방업 찍고, 방업도? 아, 방업도 찍고. 오케이. 공방업 찍고. 메카닉은 네, 바르긴 하네요. 생체도 고기가 있어서 잡는 것 같고. 공중 중장갑 세네. 그 다음에 3tier로? 아, 그 다음에 3tier로. 3tier 찍으면 뭐가 좋아요?
업그레이드 완료.
아칸업을 해야 되나요?
잠시 후 당신의 턴입니다.
임무를 마치러
공광핵 가동.
영원한
때가 왔다.
임무를 마치러
때가 왔다.
영원한 영광을
때가 왔다.
아, 돈 모아둘걸. <laughs> 와, 저그 진짜 많네.
업그레이드 완료.
저그가 싸나? 이거 겁나, 겁나 많네. 와, 이거 뭐야 이거? 스톰킬러? 와, 진짜 좋네. 와, 이게 깨진다고? 와, 좋네. 진짜 좋다. 아, 메카닉 맞네요, 저기. 메카닉은 뭐 끝날 것 같은데? 알아서. 아, 메카닉 못 잡나? 3tier 빨리 찍어야겠다.
우리는 다시 만들어졌다.
방어막 4tier, 아니 3tier.
잠시 후 당신의 턴입니다.
공중 잡을 놈이 정찰기네. 히드라 업그레이드 형태인데 중장갑 추뎀인가 그럴 거예요. 왠지 애들이 잘 녹더라고요. 와, 이거 뭐 미러전이네. 공허를 가야 돼요? 아, 중장갑이라길래. 공중 중장갑. 아, 이걸 가야 되구나.
아니, 아까 중장갑 뭐 있는 거 봐서 정찰기 버려?
블루팀 수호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버려야 돼요. 아, 넥서스 피 진짜 많구나.
업그레이드 완료.
3tier 끝났다.
아이어의 빛을 내뿜어라.
연구 완료. 업그레이드 연구 완료.
업그레이드 게 많구나. 업그레이드하고.
나는
녹는데요? 많이 녹네, 애들한테. 이거 이 친구 봐서 해리천사에 이거랑 비행선 이런 거 있길래
우리
뭔데 딜하고 있지?
잠시 후 당신의 턴입니다.
벌써 내 턴이야?
분광핵 가동. 테라바쿠라.
야, 맞고 가.
분광핵 가동.
수원에서는 하늘의 쓰레기인데 여기선 괜찮은가요? 몰라서 저도 그냥 넣어본 건데.
업그레이드 완료.
방어막 생성하는데? 좋은 거 아니에요? 무적 방어막인데요? 2초마다 1회 무시하는 방어막을 생성한대요. 괜찮을 것 같은데? 한 마리씩 넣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
순간이동 성공.
이 뭔데 잘 밀지? 우모? 우모도 괜찮나? 이거 밀리는데? 호잉? 끝나버렸어요. <laughs> 이거 완전 버스 탔잖아.
저장이 완료되었습니다. 게임을 종료하셔도 좋습니다.
버스 탔네. 지지.